한 소쿠리 땄습니다. 한 소쿠리. 한 소쿠리 땄어요. 여기가 천풍산입니다. 천풍산. 천풍산 여기가 이렇게 명상하는데 천풍산 너무 좋죠? 저쪽 위로 야생차가 있어요. 이런 데 야생차가 있거든요. 야생차를 찾아서, 야생차를 찾아서, 음. 원실이 우거졌죠? 천풍산 화끈한 계곡. 이제, 에, 조금 있으면은 목욕을 해요. 목욕을. 목욕도 하고, 예, 저녁에 쉬고, 차도 마시고, 너무 좋죠? 이쪽으로 바닷가가 저쪽으로 보이죠. 여기는요, 음, 사람들도 안 오고 너무 좋아요. 예, 취나물, 고사리, 약초들이 굉장히 많죠. 굉장히 깊어요. 어, 이 골짜기가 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음. 오늘은 천풍산에서, 어, 야생차를 땄네요. 자, 이제 차를 만들어 갑니다. 어, 차를 만들어 가요. 이제 드디어 차철이 시작됐네요.
여기가 천풍산 걷기 명상길입니다. 동백나무, 느티나무, 단풍나무, 이쪽에는 이제 계곡이 이렇게 흐르고요. 계곡이 굉장하죠. 오늘 이렇게 이제 한 바구니 땄어요. 여기는 여름에도 시원하거든요. 여름에도 시원해요. 이제 여기서 바로 계곡, 예. 계곡이, 단풍나무. 여기는 이렇게 이제 그 보시면은 돌로 이렇게 딱 깔아서요. 맨발로 걷기, 지압하는데, 지압하는 거. 굉장히 커요. 어, 단풍, 소나무, 뻗지나무, 여러 가지 나무들이 자생하고 주변에는 이렇게 계곡이 있고, 여기는 이제 그 마을 분들만 오시는 거죠. 저기 천풍산 이렇게 굉장히 아름답죠. 굉장히 길어요. 저까지 한 사 킬로미터. 여기가 이제 마실길, 이렇게 명상하고 또 천천히 걷기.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이제 산과 계곡이 어우러져요. 굉장히 좋죠. 음, 여기가 아름다운 이제 천풍산입니다. 옛날에 우리 선인들 여기서 활도 쏘고 말 타고 이렇게. 저 앞에가 이제 옛날에 그 고을이 있, 고을이 있는 거죠. 여기가 자흥보다 더 컸어요. 여기가 이제 고려시대 때는 여기가 이제 컸죠. 그 이제 임시왕후 그 공우태후가 여기서 이제 탄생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컸어요.
음, 계곡과 여러 가지 자생하는 어, 바닷가에서 바로 불어오는 소금바람 아름답죠? 자, 이제 또 차 마실 갈게요. 차 마실. 예. 자, 오늘도 아름다운 날이었습니다. 내일은 이제 유치 보림사로 갈 거거든요. 유치 보림사, 또 구림산, 음, 구산 선문이죠. 여기가 구산 선문에 가서 또 이제 에, 차명상. 음, 자, 내일 봬요.